불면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쥐오줌풀이 불면증을 개선하는 데 효과가 좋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홍정원 기자입니다.
강원도 평창군에서 자라는 우리나라 토종식물 쥐오줌풀입니다. 가을에 뿌리가 마르면 지린내가 난다고 해서 쥐오줌풀이란 이름이 붙여졌습니다.
이 식물은 과거부터 많이 사용한 길초근이란 한약명으로서 저희 선조들이 신경안정 효과로서 많이 사용하여 왔습니다.
쥐오줌풀의 신경 안정 효과를 불면증 개선에도 쓸 수 있는지 농촌진흥청이 동물 실험을 해봤습니다. 잘 말린 쥐오줌풀의 뿌리를 따뜻한 물에 하루 동안 우려낸 다음 잠을 재우지 않은 쥐에게 먹였습니다. 실험 결과 쥐오줌풀을 먹은 쥐는 쥐오줌풀을 먹지 않은 쥐보다 눈을 깜빡이는 횟수가 59% 감소했습니다. 눈을 깜빡이는 횟수가 적을수록 수면에 빨리 빠져든다는 뜻입니다. 쥐오줌풀을 먹은 쥐는 잠도 더 깊게 잤습니다. 중간에 깨지 않고 잔 시간을 측정해봤더니 쥐오줌풀을 먹은 쥐의 경우가 그렇지 않은 대조군보다 86%나 길었습니다.
이번 연구 결과로 수면 유도 효과, 수면 유지 효과가 밝혀짐으로써 현재 수입산 원료로 생산되고 있는 천연물 의약품을 원료를 대체할 수 있는 수입 대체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
농진청은 이번 연구 결과를 특허 출원하고 이를 활용한 건강기능식품 개발에 나설 계획입니다. Yonhap뉴스TV 홍정원입니다.